네, 반갑습니다. 아, 독거투자일지입니다. 여기는 지인 집 앞이고요. 오클라호마에 있습니다. 아, 씨, 날씨가 엄청 추운데 차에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안에서 이제 방송 촬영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요. 가장 조용한 곳이 역시 차 아닌 것 같아요. 저 미국에 와서 텍사스에서 어, 제 여권만으로도 차량 구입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고차 하나를 구입해서 좀 꾸며놨습니다. 여기 커튼도 있고 캠핑카처럼 이렇게 꾸며놔서 차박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는데 돈이 좀 많이 <laughs> 들긴 하더라고요. 일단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도이치 상태가 조금 이제 불거진 그런 느낌인데, 제가 오 년 전쯤에 이제 증권사에 있을 때 도이치증권과의 거래를 가능하면 하지 말라 이렇게 그 리스크 관리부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얘기도 제가 지난 영상에 다 얘기했던 건데, 일단 파생 관련된 쪽에 그 포지션이 엄청나게 그 도이치가 많거든요. 왜냐면은 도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그 파생 같은 경우에 별로 이렇게 타격을 받질 않았어요. 그 뭐 리만 사태 터지고 나서부터 많은 이제 월가의 금융기관들이 투자은행들이 다들 뭐 거의 망하다시피 할 뻔했잖아요. 근데 운 좋게 얘네들은 넘어지지 않았었거든요. 물론 이제 규모 자체는 얘네들보다는 적었으니까 그렇겠지만, 그 사이에도 계속해서 도이치뱅크가 파생 exposure를 넓혀놨습니다. 그 엄청나게 높여놨었고, 그러다가 이제 감당이 안 되기 시작한 거 이천십육, 십칠, 십팔 되면서 그래서 망한다는 얘기 있었고, 첫 번째 그 뱅크런이 한 이천십육, 십칠 뭐 이때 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씨이오 교체되고 엄청난 이제 체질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한순간 이렇게 바뀔 건 같지는 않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파생도 그렇고 원래 리스크 매니지먼트 잘 안 되는 회사예요. 도이치뱅크 자체가. 원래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얘네들이 그냥 일반적인 상업은행이었어요. 그 예대 마진을 챙기는 그런 은행이었는데, 구십 년대부터 이제 월가를 좀 카피해보자 싶어가지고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라든가 뭐 모건스탠리라든가 뭐 이런 투자은행하고 비슷하게 따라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역사도 짧다 보니까 리스크 관리가 잘 안 되는 그런 부-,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상업용부동산 규모가 적진 않거든요. 일각에서는 얘네들 상업용부동산 규모가 작다고 하는데 한 십오 퍼센트 돼요. 근데 십오 퍼센트도요 생각보다 큽니다. 이거 만약에 날아가는 부분도 있다고 하면은 얘네들이 기존에 있던 파생 exposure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일단은 금융이라는 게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데, 한쪽에서 충격을 받으면 아, 얘네 위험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돈을 빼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얘네는 한 이천십육, 십칠 년도에 한 번 그런 경험이 있었고, 지금도 얘네 좀 그렇지 않아 라는 얘-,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쟤네들 좀 이상하다 그런 얘기가 돌면은 쉽게 예금 같은 것들 빠지고 계약들이 이렇게 캔슬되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도이치뱅크 같은 경우는 좀 늘 조심해야 되는 그런, 그런 은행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작년 십일월 영상 때 이천이십삼 년 문제 근원지는 어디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부동산 얘기를 했었거든요. 요즘 들어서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조금씩 이제 가시화되고 이제 맞아가는 거 보면서 저도 약간 약간 소름도 느껴지면서 아, 좀 어려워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저번에도 이야기 들었지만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라는 게 이십 년 이상 버블이 쌓였어요. 연기금이라든가 뭐 블랙록이라든가 이런 사모펀드들, 이런 것들이 돈을 엄청나게 때려 박았어요. 특히 리만 사태 이후부터는 주식은 위험할 수 있고 채권도 위험할 수 있고, 특히 채권 같은 경우는 뭐 하이 일드 채권으로 많이 당했으니까 국채 투자를 좀 많이 하는 부분도 좀 있고, 이런 투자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건물이 있기 때문에 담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체로 보면은 뭐 부채가 없다면은 얘네들을 거의 안전자산 취급하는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 같은 경우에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입이 이제 들어오잖아요. 월로 들어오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이들은 매력적으로 봤었고, 그래서 장려를 했던 부분도 있고, 망해도 건물은 건진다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대형 펀드들이라든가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뭐 건물 하나 사는 게 아니에요. 건물 뭐 하나 사봤자 사천 원, 오천 원 뭐 이 정도잖아요. 얘네들은 열 개, 스무 개씩 묶어서 삽니다. 담화가 커요. 어떨 때는 이제 그 지역의 건물들이라든가 아파트 이런 것들을 이제 한꺼번에 그렇게 사는 경우도 있죠. 아무튼 간에 대형 뭐 빌딩 같은 거 하면 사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한 열 개씩 사면은 한 사조, 오조 정도 되고, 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다고 하면은 어, 대략 이, 삼천억 정도 이제 수익이 나거든요, 일 년에. 그럼 굉장히 나쁘지가 않죠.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는 채권 시장이나 주식 시장이 어떻든 간에 얘네들은, 어, 중위험이고 어떻게 보면은 안정적인 수익이 나는 그런 투자처라고 봤고, 중요한 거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건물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예, 거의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건 대박인 거죠. 어떻게 보면 황금알을 날-, 낳는 그런, 그런 투자 대상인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앞다퉈 투자를 하니까 버블이 생겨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보통 상업용 부동산이라 하면 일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테헤란로나 광화문에 있는 그런 오피스 빌딩 이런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뜨는, 어, 뜨는 대상인 투자 대상인 이제 물류센터 같은 거, 뭐 창고 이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상업용 부동산은 아니지만 아파트 같은 부분도 이제 사모펀드라든가 기업형 이제 투자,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이제 투자를 했었어요. 이렇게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건설할 때, 어, 뭐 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돈을 이제 끌어다 쓸 수도 있고, 채권을 발행할 수도 있고, 뭐 에이비씨피 같은 것도 발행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펀드 같은 걸 조성해서, 어, 투자를 받는 게 가장 손쉽죠. 하지만 펀드를 조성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왜냐면은 이제 투자 대상이 하나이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좀 쉬운 측면도 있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건설사들은 자기 돈으로 건물 짓지 않습니다. 무조건 다른 사람의 돈을 이렇게 끌어다가 이제 건물 짓잖아요. 아무튼 간에 이 중에서 가장 갑은 뭐냐면 물류센터예요. 물류센터는 계속해서 온라인 산업이 그 쇼핑 산업 이런 것들이 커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부족한 사태였습니다. 부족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투자 대상을 고를 때도, 음, 물류센터는 굉장히 그 각광받는 투자처였고, 그리고 기업 활동이 계속해서 활발해지면서 어, 오피스 빌딩 역시 제가 볼 때는 오피스 빌딩이 어, 이런 상업용 부동산에서는 가장 큰 비중인 걸로 제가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난 게 역시 팬데믹이죠. 음, 팬데믹 때 일단 사람들이 출근 안 했고, 그리고 팬데믹 끝나고 나서도 사람들이 재택을 하면서 출근하기 하지 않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역삼이라든가 뭐 아이티 기업들이 많은 이제 판교 뭐 이런 데들은 거의 상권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습니다. 거의 제 지인 중 한 분도 판교에서 이제 약간 먹거리 같은 걸 하시다가 두 개 하시다가 두 개 다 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거의 평일이 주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변-, 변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재택근무의 맛을 알아버렸어요. 제 주변에도 아이티 근무하는 친구들은 가능하면 출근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부동산을 계속해서 보유할 필요가 없어지고, 그래서 본사 건물도 뭐 <laughs> 보유할 필요 없어지고, 아니면 downsizing을 하고, 아니면 위워크 같은 그런 시설로, 어, 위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건물 가격을 이렇게 볼 때 뭐 대충 복덕방에서 이제 때려 잡아서 시세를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고, 아니거든요. 그 주식이라든가 채권 같은 거 적정 가격을 구하는 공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과학적인 그런 valuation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돈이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는 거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토지 매입 가격, 뭐 공사비, 뭐 설계비, 감리비 막 이런 거 막 넣고 빼고 하면서 이제 가격이 이제 올라가거나 만들어지는 거고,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 뭐 공실률, 뭐 하다못해서 지하철로부터의 그 대중교통으로부터의 거리 이런 것들도 다 합산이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valuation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실률도 올라가고 있고, 공실률이 팬데믹 이전을 회복을 못하는 경우고요. 전 세계적으로 오피스 빌딩의 가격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내려간 상태입니다. 고점 대비로. 이건 약간 주식시장하고도 좀 비슷한 측면이 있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안전자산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괜찮은 자산이라고 생각했던 부동산 가격도 하락을 한 게 약간 좀 충격적이긴 하죠. 그래서 제 지인 중에서 이제 피에프라든가 이런 쪽 하시는 분들이 팬데믹이 터지기 전부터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게 이제 시장이 좀 이상하다. 그래서 아파트도 미리 팔아서 전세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이게 좀 일정이 조금 이제 변동이 좀 생기고 짧은 사이클이 좀 있었던 거죠. 버블도 더 생기고. 아무튼 간에 상업용부동산 같은 경우는, 음, 고금리라든가 공실률 이런 것들이 치명적입니다. 아무튼 이 상업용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라가는 측면과 공실, 공실률이 올라가는 게 둘 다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특히 이제 대출을 끌어서 건물을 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잖아요. 왜냐하면 건설사들은 자기 돈으로 건물을 짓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올라가게 되면은 가치가, 건물 가치가 떨어져요. 떨어지면은 투자한 사람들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자금이 크기 때문에 이해 당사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다, 절대 다수가 다 당하는 거죠. 소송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다 경기 침체까지 들어가면 공실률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뭐 그냥 죽는 거죠, 그냥. 그래서 지금 한테 문제가 되는 거는 미국채가 문제가 됐고, 안전자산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미국채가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고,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도 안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거는 우리는 다 알아요. 이십오 퍼센트나 그, 그 부동산 가격이 빠진 상태고, 여기다가 공실률도 올라간 상태고, 팬데믹 이후로 재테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경기 침체의 고금리까지, 이게 다섯 개가 다 지금 온 상황입니다. 지금 상태가. 이게 부실화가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예. 경기 침체가 지금 초입이긴 한데 이게 좀 더 짙어지면 버틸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그런 얘기를 드린 겁니다. 다음은 부동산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미국채와 상업용 부동산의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시가평가 여부입니다. 음, 미국채 같은 경우는 시가평가를 잘 안 했어요. 왜냐하면 안전자산이고 만기 보유하면 시가평가를 안 했단 말이죠. 근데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부채가 없다면 일단은 그렇게 박하게 얘네들을 자산을 회계적으로 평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얘네들도 대출을 낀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대출을 꼈다는 거는 레버리지를 꼈다는 거고, 레버리지를 꼈다는 거는 버블이 꼈다는 거죠. 삼겹살에 비계가 들어가 있듯이 뭔가 버블, 마블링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예금자들한테 돈을 받아서 이걸 투자하는 사이드가 있잖아요. 양옆에 있단 말이죠. 예금자, 투자하는 쪽. 근데 예금자 쪽에서 뱅크런이 일어나는데 줄 돈이 없잖아요. 여기가 망가졌으니까, 투자한 곳이 망가졌으니까, 미국채 때문에 망가지고 그 벤처 때문에 망가졌잖아요. 벤처 투자가 망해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 부분을, 뱅크런이 일어난 부분들을 미국 정부가 이제 막아주고 있는 상태, 상태잖아요. 돈을 이제 각출을 해서 막아주든 뭐 원금 보장을 이십오만 불 이하를 하든 지금 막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막아준다 하더라도 이것도 빌린 돈이고 갚아야 되는 돈이고, 그러니까 급한 불을 끈 거고, 그리고 이 투자한 쪽들은 계속해서 지금 바보 상태예요. 망가진 상태예요. 얘네들이 투자한 미국 국채가 다시 회복이 되려면 금리가 영 퍼센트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만땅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상황은 영 퍼센트가 되겠어요? 지금 기준금리 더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한 번 더 올릴 거 아니에요, 오월달 이럴 때. 그러니까 지금 상태는 굉장히 불샷인 거예요. 얘들이 방법이 없어. 절대 이거 손실은 회복이 안 됩니다. 연준은 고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할 거예요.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근데 이거는 몇 년간은 계속해서 고금리를 갈 거란 말이죠. 그럼 몇 년 동안 얘들은 거의 이제 재무제표가 이제 완전 바보 상태, 좀비 상태가 되는 상태일 거고, 브이씨들 투자한 거 있잖아요. 이거 회복 안 돼요. 완전 버블 때 비싼 가격에 투자했기 때문에 이거 회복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투자 쪽, 예대 마진 중에서 대출 쪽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답이 없는 상태예요. 대출과 투자 쪽은 답이 없다는 얘기죠.
여기 아무리 이렇게 해봤자 얘네들은 살지만 은행은 힘든 거라는 얘기, 얘기입니다, 지금. 그리고 대출 비중이 높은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일 년 동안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 올랐잖아요. 기준금리 오 퍼센트면 뭐 실제로 대출이 일어나는 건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 우리 다, 자동차 할부 같은 경우에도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지금 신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미국은 한국보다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정도 높습니다. 일 점 오 정도 높나요? 높, 높잖아요. 그러면 더 낼 거란 말이에요. 하물며 부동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떤 유튜버나 리포트에서도 말하지 않는 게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정말 많은 부동산 대출이 차환 발행이 돼야 되거든요. 그 만기가 돌아온단 말이에요. 근데 만기 때 대부분은 상환이 어려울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 자-, 부동산 쪽에 일하신 분들이. 왜냐면 일단 이쪽에 자금 경색이 일어난 상황이에요. 게다가 대출금리도 엄청나게 올라왔기 때문에 투자하는 쪽도 대출을 해서 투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부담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스프레드가 적기 때문에 투자를 못하고 철회하고 차환이 안 된 경우가 엄청나게 생길 겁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신용경색이 일어나는 거고, 도이치뱅크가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부동산 투자, 미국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십오 퍼센트가 문제가 다 된다고 쳐요. 아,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얘네들이 전체 자산에서 현금 갖고 있는 건 육 퍼센트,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게다가 전체적인 신용의 그런 경색이 일어나게 되면 얘네들이 투자했던 파생, 얘네 파생 비중이 높거든요. 파생이라든가 다른 투자 부분도 영향을 받아요. 우리 금융위기 났을 때라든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제가 업계에 있을 때, 이때 같은 경우에도 물론 전 리만 때도 현직에 있었지만 그때 모든 투자 자산이 다 수직 낙하했거든요. 신용경색도 엄청났었고 돈이 없어. 돈을 빌리려고도 없어. 마진콜이 나도 정말 돈을 그 융통을 해야 되는데 마진콜 막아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지금 그 상황 때. 제가 그 마진콜 막느라고 일조 이천 보냈거든요. 그리고 에스모 증권사 같은 경우는 그때 마진콜이 엄청나서 파산 얘기 나왔었어요. 대형사 중에서 증권사가. 그런 거 모르시잖아요. <laughs> 솔직히 유튜버들이 알겠어요. 뭐 그냥 애널리스트들이 그걸 알겠어요. 저는 현직에 있었기 때문에 그 자금 쪽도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그걸 다 아는 사람인데 그땐 정말 달러가 킹이었어요. 달러밖에 없어요. 금값도 다 추락하고 뭐 요즘에 안전자산이라고 뻥치는데 그 비트코인 뭐 무너집니다. 여러분 되게 요즘에 저- 진짜 웃긴 말이에요. 상업은행들이 위험하기 때문에 돈이 몰려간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제가 지난 영상 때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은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거 투자하지 마시고 따라가지 마세요. 시세 따라가지 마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부동산이 무너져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에요. 이 부동산이 망가지면 연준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걸 막을 수 있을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뭐 대형은행들 조금씩 뭐 십 조씩 각출해가지고 뭐 십육 위짜리 은행 이렇게 돈 막아주고 뭐 뱅크런 나가도 다 돈 융통될 수 있게 이렇게 방법을 이렇게 찾았는데 그 방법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전 미봉책에 불과하거든요. 그냥, 그냥 뱅크런만 막아준 거예요. 뱅크런 막아줬지만 뭐 거의 칠십 조 정도 나갔다면서 반 이상 나, 빠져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봤자 미국채 부분이 아직까지도 손실이기 때문에 부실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모든 미국채 가격이 다 떨어진 상태인데 상업용 부동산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란 말이에요. 이거 회복 안 돼. 그리고 이 부동산은요, 오 년이 돼도 회복이 안 될 겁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재택을 해버렸기 때문에 재택의 맛을 알아버렸고, 만약에 뭐 빌 게이츠 이야기대로 또 팬데믹이 올 수도 있잖아요. 저는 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삼 년, 사 년 안에 올 수도 있고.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죽는 거예요. 지금 버블이 너무 많이 낀 상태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간과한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예금 이십오만 불은 다 보장해주겠다 얘기했었잖아요. 옐런이 약간 말을 좀 바꿨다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사실 정부를 볼 때도 이걸 막아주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혈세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이십오만 불 이하는요, 그냥 리테일 고객들 돈이에요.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 진짜 중요한 건 이십오만 불 이상을 예치한 기업 자금들입니다. 기업들은요, 돈 못 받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월급 못 주죠. 기업 투자 못 하죠. 그냥 돈을 다 날리는 거잖아요. 그거는 중요하지 않나요? 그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막, 그거야말로 실업률도 치솟게 되고 경기를 하강시키는 그런, 어, 단초가 된 겁니다. 기업 부실화가 일어나는 거죠. 왜냐면 돈이 사라지면 쌓아둔 돈이 사라졌잖아요. 그러면 기업이 부실화되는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이십오만 불 그거는 다 지켜주니까 다 괜찮아졌어, 와 환호하는데 그게 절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기업들이 점점 부실화되기 시작할 거예요. 일, 일단은 시그니처 은행에 예금했던 기업들은 또 부실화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한 기업이 그 여유 자금을 한 은행에 다 몰빵하진 않아요. 어, 다 분산한단 말이에요. 뭐 제이피모건에도 넣고 골드만삭스에도 넣고 여기저기 다 넣어요. 저도 자금 관리했기 때문에, 어, 그걸 잘 알죠. 자금 또 기관 투자자들 이제 투자를 도와줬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걸 잘 아는데, 일단 기업이 백억 정도 있는데 이십억 정도를 에스비비에 넣-, 넣는데 이게 다 사라졌다 하면은 분명히 기업 활동은 위축됩니다. 그리고 SVB 은행에 예금을 했던 대부분의 기업들은, 어, 벤처라든가 이제 스타트업들, 그러니까 자금 상황이 여-, 영악하지, 열악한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크, 큰 자금들이 얘들은 이제 묶이고 날아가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실리콘밸리가 진짜, 어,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업률이 올라가잖아요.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요, 경기 침체가 와요. 지금 뭐 역대 최저 수준의 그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삼 점 오 퍼센트. 가을쯤부터 실업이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경기 침체는 올해 안에 반드시 온다고 봐야죠. 그래서 연준 피벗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음. 근데 피벗을 하면 그때부터 위험하다는 얘기도 많아요. 근데 피벗을 한다는 거는 연준의 예상이 틀렸을 때 피벗을 합니다. 그리고 연준의 예상은 늘 틀렸어요. 지금까지 보면은 연준이 금리를 올린 이유는 과열된 경기를 잡거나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올리면서 긴축을 하지만 피벗을 할 때는 이미 경기 침체까지 올 정도로 과하게 금리를 인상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인플레가 꺾였을 때도 대부분 경기 침체를 동반했을 때죠. 늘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리지만 경기 침체는요, 여러분들이 우습게 볼 게 아닙니다. 거의 피토하는 상황까지 오거든요. 시장, 금융시장도 그렇고 실물 경기도 그렇고.
소프트 랜딩이 오는 경우가 있, 있었어요. 뭐 있었는데 거의 희귀했었어요, 지금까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연준은 늘, 늘 틀려왔습니다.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연준이 꼭 있을 필요가 있나? 연준은 버블도 만들고 침체도 만들고 너무 심하게 만들잖아요. 특히 버냉키 이후로 그게 굉장히 커졌어요. 물론 그 전에 그린스펀도 크긴 했었지만 지금처럼 심했을 때가 있, 있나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view를 바꿨어요. 왜 바꿨냐면 연준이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이거는 너무 심하게 오버한 거다. 왜냐면 지금까지 왔던 경기의 그 금리의 사이클을 볼 때 삼 점 오 퍼센트는 너무 과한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미국 경제가 그걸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아니다. 왜냐면 계속해서 저금리에서 돈을 풀면서 이렇게 단물을 이렇게 뽑아 먹으면서 그 편하게 갔던 게 그 미국 경제였기 때문에 삼 점 오 퍼센트는 얘네들이 감당이 안 될 거다 얘기했었어요. 근데 삼 점 오 퍼센트를 넘겼고, 그래서 아 그럼 내년에 경기가 어, 침체가 오겠구나. 그래서 현금을 만드셔라. 현금 보유를 늘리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십일월이었을 거예요. 십일월 이후부터 지금 삼월까지, 삼월 말까지 오 개월 동안에 많은 일, 일들이 있었어요. 특히 에프티엑스 파산이 있었고, 그때도 저는 불, 어, 코인은 절대 투자하지 마라. 이거는 버블 덩어리다. 아무것도 없는 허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드려왔었고, 부동산이, 어, 굉장히 가장 큰 트리거가 되고 결국에는 종국에는 이게 파멸의 그런 뭐랄까 끝판왕이 될 것이다 얘기를 드렸었고, 그 미 국채에 대해서도 마이너스 금리라고 하는 정말 초유의 상태죠. 인류 역사상 없었던 상태. 그러니까 이제 기준금리가 영에서 오 퍼센트가 올라간 거는 딱 오 퍼센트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유럽은 지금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얘네는 마이너스부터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이 큽니다. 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저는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버블이 엄청나게 꼈, 꼈던 거고, 마이너스 금리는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면 뭐냐면, 은행에 돈을 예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은행에다가 이자를 은행에다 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오 년 이상 유지가 됐었어요. 유럽은. 일본이랑 유럽은 그래 왔었어요. 근데 갑자기 그게 이제 싹 바뀌어버린 거죠. 상황이 바뀌어버린 거죠. 마이너스 금리라는 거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채권 버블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상은 없어요. 왜냐면 채권 백만 원짜리를 백오만 원, 뭐 백십만 원에 주고 사는 거거든요. 그러면 엄청난 버블이었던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주식 백만 원짜리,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삼성전자 주식이 백만 원이면 백십만 원을 주고 사야 되는 그런 웃돈을 주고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는요, 유럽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고금리고 말도 못할 그런 고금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엄청난 버블이 지금 빠져가고 있는, 엄청난 속도로 빠져가고 있는 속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이것에 대한 얘기는 제가 전 영상에서 다 얘기해 드렸습니다. 상업용 부동산은요, 정말 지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지난 십 년, 이십 년 동안 주식이라든가 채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 년 동안 버블이 꼈다면 상업용 부동산은요, 지난 이십 년 넘게 부동, 그 버블이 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정상화가 돼야 되는 과정을 분명히 거쳐야 되고, 그렇게 되면 충격이 엄청나게 오는데, 금융시장과 다르게 이런 실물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긴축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충격이 너무나 크고 피해자가 너무나 많아집니다. 근데 이거는 기관까지 피해를 받기 때문에 기관 금융시장에 반드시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버블이 많이 낀 곳이 주식도 아니고 채권도 아니고 바로 일반 개인들 아파트라든가 이쪽 부동산이거든요. 저는, 저는 한국의 부동산을 잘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야, 씨, 미국의 부동산이 터지면 한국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결국에는 부동산은 그냥 부동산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금융이 들어가고 대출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신용이 경색이 되게 되면 분명히 충격을 받거든요. 그럼 이게 잘 버틸 수 있을까? 가격의 하락이 추가로 없을까? 지난 일월, 이월에 부동산 가격이 조금 올랐고 온기가 오-, 올라오긴 했지만, 이거는 뭐 관에서 만든, 관에서 영끌에서 만든 그런 작은 그러니까 웨이브, 그러니까 dead cat bounce였다고 보고, 저는 결국엔 한국 부동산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태예요. 음, 무역적자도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이거는 회복될 기미가 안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 국운이 다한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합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